구독까지 눌러줬지 뭐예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너무 사랑스러워. 대선 오빠 잘 있나요? 예전에 연하 좋아해서 연상녀랑 결혼할 줄은 몰랐는데 많이 보고 싶었어요. 안부 좀 전해주세요. 전 여친이에요. 아, 그래요? 지영씨? 우리 강지영님이 본명이에요? 전 여친을 이름을 전해주려면 이름은 정도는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? 오늘 좀 똥파리들이 많이 좀 굴러다니네. 본명이에요. 아, 제가 왜 본명이냐고 물어봤냐면 설아 아빠 몇 명을 사귀었으면 사귄 여자 이름을 제가 알아요. 설아 아빠가 만난 여자 중에, 썸탄 여자 중에 강지영이라는 사람이 없었는데, 그리고 얼마나 생각 대가리가 없으면 전 남자친구의 와이프한테 와가지고 전 여자친구의 안부를 전하세요 하는 건지, 어떤 대가리를 달고 있길래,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길래, 어떤 인성을 가지고 있길래 네가 그런 말을 당당하게 할 수 있는지. 나는 정말 설아 아빠가 사귄 사람이 너 같은 사람이고 정말 이렇게까지 생각 없는 사람을 사귀었으면 난 진짜 설아 아빠 자체도 너무 한심하게 보일 것 같아. 이 정도로 저급하고 이 정도로 생각 없는 사람을 사귀었다는 게 나는 믿겨지지가 않아서 그래. 심지어 강지영이라는 사람도 없었어, 사귄 사람 중에서. 근데 본인은 본명이라고 하네. 누구시죠? 오빠가 말 안 했나 보네요. 물결 2개. 워낙 불같이 서로 사랑했어서 물결 하나. 한 6개월 정도 만났네요. 어디서 만났으며 헤어진 지가 몇 년이 됐으며 6개월을 사귀었으면 설아 아빠가 어디서 살았는지는 알겠네요. 설아 아빠가 그때 어디 살았었어요? 불같이 사랑했어요? 야오. 심지어 전 남자친구인데 6개월이나 사귀었는데 그러면 최소한 그 불같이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어디 사는지는 알았을 거 아니에요. 그게 고민할 일이에요. 바로바로 나올 일이지. 불같이 사랑했다면서요. 불같은 사랑이 뭔지 모르시나 보다. 고시원이요? <laughs> 설아빠가 살면서 고시원에 살아본 적이 없는데요. 강지영님, 고시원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요. 어떻게 선택하다 못해 고시원을 선택을 해요? 진짜 너무 존경스럽다. 어떻게 고시원을 선택할 생각을 했을까? 그리고 미안한데 설아빠가 <laughs> 전 여자친구가 연상이었어. 개인적으로 연하를 좋아하지 않는데 근데 되게 거꾸로 생각하고 있다. 진짜 불같이 사랑했으면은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제대로 알고 있는 게 하나도 없을까? 우리 지영이가 많이 아픈가 봐. 아픈 거는 죄가 아니야, 지영아. 아프다 보면 헛소리를 하고 말도 지어낼 수 있어. 괜찮아, 지영아. 그러면서 사람이 되는 과정을 배워가는 거야. 뭐 어쩌겠어. 우리 지영이가 아픈데. 워낙 봄향씨가 오빠를 쥐잡듯이 잡아대는 게 불쌍해 보이네요. 저랑 있을 때는 안 그랬는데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주세요. 아, 그랬어요, 지영씨. 저희 남편이 많이 안쓰러워 보였어요. 뭐 어쩌겠어요. 현실에서 남자를 못 만나니까 망상에서라도 사귀어봐야죠. 당연히 망상에서 사귀는 건 자유예요. 망상에서는 그 어떤 연예인을 생각을 하면서 사귀는 것도 가능한 거니까 괜찮아요, 지영씨. 제 남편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. 내가 쥐잡듯이 잡아가지고 남편이 싫어해야 되는데 그게 내 본 모습이라서 그게 매력적이래요. 내가 안 그러면 또 그게 어색하대요, 지영씨. 봄향씨한테 오빠가 찐 사랑한 저에 대해서 말을 안 했겠죠. 봄향씨한테 오빠가 찐 사랑한 저에 대해서 말을 안 했겠죠.
아, 어디까지나 정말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는 자유니까 괜찮아요. 찐 사랑만 했겠어요? 더 위대한 사랑도 했겠죠. 당신은 지금 상상력으로 충분히 가능해요. 설아 아빠가 비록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설아 아빠가 누군지를 알잖아요. 저도 이렇게 잘 알고 있고. 저보러 인천까지 맨날 왔었는데 정말 못 믿네. 아, 우리 강지영 씨가 인천 사세요? 그러면 강지영 씨가 정말로 본인의 말을 믿게 하고 싶고 설아 아빠가 본인이 안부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고, 내가 본인이 좀 뭔가를 좀 알리고 싶으시면 여기 이렇게 전화를, 우리 방송 이런 게 좀 있거든요. 강지영 씨. 다른 거는 몰라도 목소리 들으면 좀 알지 않을까 싶어요. 이제 전화를 좀 걸어주셔서 본인에 대해서 저한테 좀 많이 알려주세요. 그러고 나서 제가 그걸 들으면서 이제 안부를 좀 전해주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우리 강지영 씨. 설아 아빠가 오빠라고 했으니까 본인이 설아 아빠보다 나이가 어리다는 뜻이잖아요. 목소리를 들으면서 우리가 좀 구분을 좀 할게요. 설아 아빠가 지금 28살이에요. 그러면 당신은 한 25살쯤 됐겠네요. 아니면 한 26? 전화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죄송한데 제가 핸드폰이 없네요. 노트북으로 말하고 있네요. 발목 깁스했어요. 지금 병원에 입원 중이라. 아이고야, 참 애쓴다 애써요. 병원에서 오빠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요. 어쨌든 무슨 병원인지는 알겠어요. 그 정신병원이요? 이왕이면 평생 안 나오면 안 될까요? 그 정신병원에서 노트북을 안 뺐는데요? 저기 의사 선생님, 그 미친 애가 들어갔으면 좀 그 노트북 이런 거 좀 뺐죠. 저 들어가서도 미친 짓 하잖아요. 저 의사 선생님, 애가 제대로 맛이 간 것 같은데 좀 정신 좀 차리게 해주세요. 노트북도 좀 뺐고. 아, 의사 선생님 잘못했네. 노트북을 못 봤나 보네. 큰일이네. 그 지금 손가락을 놀리니까 지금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? 그 발 묶어놓은 거 빼시고 여기 묶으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움직이지 못하게 좀 글 좀 못 쓰게, 뻘짓거리지 못하게. 그 다음에 손가락이 문제네. 오빠가 워낙 밤마다 불끈불끈이라 물결 3개. 지금쯤 애기가 6명이 있는 줄 알았는데 어째 설아가 하나네요. 설아가 너무 귀여운데 언제 한번 만나요 우리. 오빠가 워낙 좋은 분이라 미련이 많이 남아서 그렇네요. 오빠가 제 소울메이트였어요. 봄향씨도 좋은 분이라 다행이네요. 그럼 즐거운 사랑하세요. 아유, 당신보다 안 좋은 사람이 없어요. 강지영씨 걱정 말아요. 그리고 저는 미치지 않았어요. 아, 원래 미친 사람이 자기가 미친지를 몰라요. 그리고 미치지 않았어요 이러는데 이미 처음부터 끝까지 미친 짓을 하고 있어서 미치지 않았어요 해도 다 미쳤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변명은 할 필요가 없어요. 앞으로도 끈끈한 사랑, 이렇게 막 후끈후끈한 사랑, 막 불타오르는 사랑, 그 머릿속에서 열심히 하세요. 상상은 본인의 자유거든요. 우리 강지영 씨 파이팅. 아픈 거 죄가 아니니까 쓰담쓰담. 아이고야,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. 방금 의사쌤이 왔네요. 상담받고 봄향씨 영상 볼게요. 지금 시간이 몇 시니? 이래서 저것들이 대가리가 잘 나가다가 갑자기 계속 저렇게 못 나간다니까. 의사 선생님 잠을 자야 될 거 아니야. 그래 다음날에 그 네 미친 그걸 받아줄 거 아니야 의사쌤이. 의사쌤이 진짜 너무 불쌍하다 정말. 저런 것들 받아주느라고 얼마나 힘들겠어. 미국 병원이에요. 미국 병원 어디예요? 제가 딱 3번 셀게요. 병원 이름은 바로 나와야 되잖아요. 하나, 둘, 셋.
도대체 당신이 하는 말 중에 사실인 말이 하나라도 있었을까요? 당연히 없겠죠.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조용히 나가기를 누르시면 된답니다. 본인이 말하지 않아도 잘 지내고 있었으니까 나는 당신이 걱정이 돼서 그래. 당신이 잘 지냈으면 좋겠어. 제발. 당신이나 좀 잘 지내시고 이제 멀리 안 갈게요. 당신 물결 지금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붙였네요. 아유, 당신 나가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정신을 바짝 차리고 현실에서 한 번이라도 살아봤으면 좋겠어요. 강지영 씨, 잘 가세요. 다음부터는 더 미쳐서 오겠지만서도 괜찮아요. 아픈 게 죄가 아니에요. 잘 가요.